오늘은 토왕성 폭포를 보러 설악산에 왔습니다. 전날에 비가 와가지고 오늘 보기 딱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와, 평일인데도 사람이 많아요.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설악동 탐방지원센터에 들어오면 이쪽 좌측으로 토왕성 폭포 가는 길이 있습니다. 와, 물소리 장난 아니다. 아. 와. 오. 여러분, 저게 권금성 케이블카예요. 와, 어제 비가 왔더니 진짜 물 장난 아니에요. 시원한 계곡물을 지나면 공기 좋은 이렇게 숲이 나타납니다. 와, 진짜 최근 산행은 다 고생만 하다가 오늘 완전 기분 좋아요. 와, 와. 여기 육담폭포. 짱 시원해.
<laughs> 짱 시원해?
여러분, 여기가 비룡폭포예요. 비룡폭포. 여러분, 비룡폭포를 보고 이 계단을 올라가면 됩니다. 400m.
이 계단을 올라가면 토왕성 폭포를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가 토왕성 폭포 전망대입니다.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토왕성 폭포 안녕. 다음에 또 봐.